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얼마 전에 전화로 그 요양원에서 아마 야간만 하시는 분인가 봐요. 연차가 없다고 그런다는 거예요. 연차 없는 근로자는 5인 미만의 사업장 외에는 전부 다 있습니다. 재가 요양보호사도 연차가 있습니다. 1년에 11일, 1년 만근하면 그 다음에 15일, 이렇게 연차적으로 밀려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만일에 재가 요양보호사가 3시간을 한다 그러면 그 3시간 하는 거를 휴무하는 거죠. 응? 3시간을 안 가는 거죠. 그날은 안 가는 거죠. 응? 그래서 수당으로 받을 때는 그 3시간급을 받는 겁니다. 응? 만일에 15일인데 전부 다 미사용을 했다. 그러면 3시간씩 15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8시간씩 15일, 8시간 근무자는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그분은 고소를 제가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고소해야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처벌을 해야 돼. 처벌. 처벌을 시키는 거죠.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래서 여러분이 연차 휴가를 나간다고 할 때 나가지 말라고 했을 때 그게 걸리는 거죠. 여러분이 나간다고 하는 말도 안 했는데 그러면 그거 걸리지 않죠. 응? 저 사람들은 지금 연차 휴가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걸 수용하면 그냥 미사용 수당만 주면 끝이에요. 응? 미사용 수당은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연차 휴가를 간다는 날짜를 특정해서 통보는 해줘야 돼요. 그럼 언제 통보하느냐? 뭐 한 3, 4일 전에 통보해도 사실은 돼요. 왜냐하면 요양원은 뭐 똑같잖아요. 일이 어느 때 바쁘고 어느 때 안 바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응? 여름에 바쁘고 뭐 겨울에 안 바쁘고, 그러면 겨울에 안 바쁠 때 나가는 게 이제 상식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런데 똑같은 요양원에서 이걸 뭐 조정을 하자. 응? 우리가 통보를 하면 그 조정 신청권은 사용자한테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합리적이어야 해야 되는데 합리적이라는 게 뭐냐? 응? 사업에 막대한 지장이 있을 경우. 그런데 우리가 휴가 나가는데 사업에 막대한 지장이 있을 경우가 언제 있겠어요? 없지요. 응? 가령 우리 그 제가 하는 집사람이 하는 식당은 메밀 식당이라 여름철이 굉장히 바쁩니다. 그런데 여름철에는 연차 휴가를 가능하면 피해달라. 뭐 합리적이잖아요. 응? 막대한 지장이 있죠. 응? 여름철에 부지갱이도 뛰어야 되는 여름철인데 여름철에 휴가 간다면 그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아니면 조정권 자체가 없는 거예요. 막대한 지장이 없잖아. 응? 그리고 그분이 3월 1일 날 쉬었어요. 안 간다고 통보했어요. 원래 통보 안 하는 거예요. 3월 1일 날 근무표에 왜 근무를 넣어놓습니까? 여러분 3월 1일 날 왜 근무표에 왜 근무를 왜 넣어놔요? 응? 넣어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응? 그날은 쉬는 날인데 자기들이 넣어놨어. 그리고 무단결근했대. 이거요, 형사처벌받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그 연차 같은 경우에 우리가 그 통보해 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어떤 사용자는 한 달에 하나씩을 연차 수당이라 그래갖고 그 월급에 포함시켜서 줘요. 그거는 전혀 무효입니다. 그거. 그러니까 연차 수당으로 줄 수가 없어. 왜? 연차 수당이라는 건 있지도 않고 실제 명칭은 미사용 수당입니다. 근데 지금 아직 사용했는지 안 사용했는지 아직 사용하고 있는 때잖아요. 미사용 수당이 되려면 그 사용권이 소멸이 되고 그 다음에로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은 미사용 수당이 발생도 안 했어요. 왜? 사용할 수 있는데. 근데 돈으로 나왔어요. 그럴 때는요, 여러분이 그걸 받아들이면 그 돈이 연차 미사용 수당이 돼버립니다. 나중에는. 미리 준 연차 미사용 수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렇게 안 하려면 우리가 연차도 그 소멸이 있어요. 소멸. 1년 안에 11개는 1년 안에 써야 되고요. 첫 해 발생한 연차는 사용권이 그 다음에 1년 동안에 있어요. 그래, 그 지나면 그 소멸이 되고 미사용 수당이 되는데 돈으로 미리 받는 사람들은 꼭 기억하세요. 소멸되기 전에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특정을 해서 날짜를 특정해서 통보를 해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사측에서는 아니 돈으로 줬는데 왜 또 나간다. 돈으로 준 건 무효예요. 응? 돈으로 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응? 아직 사용권이 있는데. 연차는요 사용하라는 거지 돈으로 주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응? 우리는 그 소멸, 연차가 소멸되기 직전 한 달 동안에 그 소멸된 내 연차를 전부 어떤 날 어떤 날 어떤 날을 내 휴가 나가겠다 하고 특정해서 보내. 그 다음에는 나가지 말래 소리 못해요. 왜? 이제 소멸시효가 이제 뭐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응? 이걸 뭐 조정해서 늘치고 그럴 수가 없다고. 지나면 끝이야. 그러니까 그 한 해 안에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정을 해서 나가면 어떻게 되냐? 돈은 돈대로 받고 휴가는 휴가대로 나가는 거예요. 응? 돈은 월급으로 줬기 때문에 월급입니다. 그게 내가 부당하게 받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당이득금 청구 소용없어요. 부당이득금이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꼼수를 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차 미사용 수당을 미리 받는 사람들은 연차가 소멸되기 전에 특정해서 통보하고, 날짜를 특정해서 통보하고 나가면 연차도 나가고 돈도 받고 꿩 먹고 알 먹고. 오늘은 여기까지. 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있기 없기 있기.